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힘, 나폴레온 힐 성공 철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 당신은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비밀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오늘부터 당신의 성공 여정이 시작됩니다. 혹시 월세를 어떻게 내야 할지 몰라 몰래 울어본 적 있나요? 음식 살 돈과 공과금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던 적 있나요? 알아요. 빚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평화와 존엄성, 심지어 신앙까지 짓밟는 조용한 감옥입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말해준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졌지만 올바르게 읽으면 단 삼 일 만에 당신보다 더 절망적인 상황에 있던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든 시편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당신은 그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주는 그대로 따른다면 이번 주가 끝나기도 전에 당신의 재정 현실이 바뀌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한밤중에 심장이 두근거리며 깨어납니다. 집안의 고요함은 머릿속의 시끄러운 생각들과 대조됩니다. 월세는 어떻게 내지? 내일 마감인 카드값은? 아이들 학비는? 이번 달엔 또 뭐가 부족할까? 다시 잠들려 하지만 이미 잠은 떠나버렸습니다. 주방 서랍에 쌓인 고지서, 멈추지 않는 독촉장, 늘어나는 빚이 당신의 잠을 앗아갑니다. 머리는 아프고 가슴은 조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느낄 수 있는 것은 두려움뿐입니다. 실패할까봐 두렵습니다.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실망을 줄까봐, 쫓겨날까봐, 신용불량자가 될까봐, 아이들의 눈을 마주치고도 아무 대답도 못할까봐. 빚은 단순한 금액이 아닙니다. 그것은 죄책감으로, 수치심으로, 절망으로 바뀝니다. 생각을 잠식하고 평화를 앗아가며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당신은 자신이 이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믿기 시작합니다. 가장 무서운 건 침묵입니다. 주변 사람들 대부분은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을 전혀 모릅니다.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은 산산이 부서져 있습니다. 그러다 비교가 시작됩니다. 남들은 잘 나가고 여행 다니고 물건 사고, 당신은 묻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사실이 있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숫자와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같은 고통을 조용히 견디고 있습니다. 정직한 노동자들, 싱글맘, 꿈을 꾸는 청년들, 은퇴한 노인들, 모두가 같은 짐을 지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는 고지서, 턱없이 부족한 수입. 하지만 진실은 하나입니다. 당신은 이 노예 상태를 운명처럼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에는 잊혀진 약속들이 있습니다. 재정 공급 가난으로부터의 해방에 대한 실제적이고 직접적인 약속들입니다. 하지만 이 약속들은 마법처럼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열쇠입니다. 영적인 열쇠로 믿음과 이해 그리고 행동으로 올바르게 작동시켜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한 시편이 두드러집니다. 수세기 동안 시처럼 읽혀왔지만 깊이 이해하면 강력한 진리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그를 신뢰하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 시편은 공급에 대한 보증, 가난이 끝이 아니라 기적의 시작이라는 예언의 선언을 담고 있습니다. 절망 속에 빚더미에 눌린 사람들이 단 삼 일의 전적인 헌신으로 불가능했던 상황에서 벗어났습니다. 삼 일간의 말씀 낭독, 기도, 살아있는 믿음. 미신도 아니고 민간요법도 아닙니다. 히브리서에 기록된 대로 살아있는 말씀, 능력 있고 칼날 같은 진리입니다. 이 특정한 시편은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종이와 잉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믿음으로 선포할 때 자연의 법칙이 막을 수 없는 영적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이 이 원리를 이해하고 재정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편을 알게 될 시간입니다. 준비하세요. 지금부터가 당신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룰디스 할머니는 육십사 세였습니다. 바하이아의 시골, 수수한 집에서 평생의 기억을 간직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병들자 그녀는 간병을 위해 은행에서 삼십이천 헤알을 대출했습니다. 해결책이 될 줄 알았던 빚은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자는 잡초처럼 불어났고 매달 최소 금액만 내도 빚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느 날 통장을 열어보니 더 이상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디서도 더 이상 돈을 마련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편지를 열지 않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받을 때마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게 화장실에서 몰래 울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잠을 이루지 못한 그녀는 주방에 무릎을 꿇고 소리내어 말했습니다. 주님, 정말로 운명을 바꾸실 수 있다면 제 운명을 바꿔주세요. 그 순간 그녀는 예전에 보았던 영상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강력한 시편에 대해 이야기하던 영상이었습니다. 깊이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녀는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삼 일 동안 그녀는 하루에 두 번 그 시편을 읽고 선포했습니다. 울면서 주방 식탁 위에 성경을 펼쳐두고 그녀는 그 말씀을 마지막 희망인 양 한 단어 한 단어 읊조렸습니다. 넷째 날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은행 지점장이었습니다. 루르지스는 얼어붙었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그녀의 부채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탕감되는 재협상이 승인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루르지스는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습니다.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어떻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몰랐습니다. 단지 삼 일 후에 무언가가 바뀌었음을 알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제 입에서 나온 모든 말을 들으신 것 같았어요. 피아우이의 농부 안토니오 씨도 비슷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농작물을 살리기 위해 구입한 농자재 때문에 약 팔천 헤알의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땅은 예전처럼 열매를 맺지 않았고 수확은 형편없었으며 그는 대대로 내려오던 가족의 작은 땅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안토니오 씨는 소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인터넷을 사용할 수는 없었지만 어느 날 밤 라디오에서 믿음과 시편에 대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그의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 그는 해가 뜨기 전 일어났습니다. 머리맡에 두었던 성경을 들고 마당으로 나가 망고나무 아래에서 시편을 큰 소리로 읽었습니다. 그는 삼 일 동안 그렇게 했습니다. 관객도 카메라도 없이 오직 그와 하나님만이 있었습니다. 다섯째 날 이웃 마을의 상인이 찾아왔습니다. 수확 예정인 작물 일부를 미리 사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현금으로 지불했고 그 돈은 거의 모든 빚을 갚기에 충분했습니다. 안토니오 씨는 그 이후로 농지를 이전과 같은 눈으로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에게 그 판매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응답이었습니다. 하늘이 말하는 듯 했습니다. 내가 들었다. 이런 이야기는 드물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뚜렷한 해답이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삼 일간의 믿음과 헌신 후에 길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삼 일일까요? 성경에서 숫자 삼은 반복적으로 변화의 이정표로 등장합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패턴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보낸 후 육지로 토해져 나와 사명을 수행했습니다. 예수님은 무덤 속에서 삼 일을 계시다가 부활하셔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바울은 삼 일 동안 눈이 멀었다가 기독교 역사를 바꾸는 영적인 시야를 얻게 되었습니다. 숫자 삼은 완전한 사이클을 의미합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환점을 준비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시편도 삼 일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미신이 아닙니다. 마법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과의 일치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것처럼 당신도 빚의 감옥에서 나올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나오신 것처럼 당신도 절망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삼 일의 충성, 삼 일의 믿음, 삼 일간의 약속 선포. 그러면 수년간 닫혀있던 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당신 마음을 울리고 있다면, 마음 깊은 곳에서 이건 내 이야기야 라고 느껴진다면 이 내용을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빚으로 고통받는 누군가에게 보내주세요. 이것이 그가 기다리던 열쇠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던 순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누군가의 기적을 위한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나누세요. 열쇠를 나누세요. 성경은 옛날 이야기 책이 아닙니다. 위로만을 위한 은유나 상징이 아닙니다. 성경은 살아있습니다. 성경은 움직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도 변화시킬 수 있는 실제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재정 상황조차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이 말씀은 단순히 위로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베어냅니다. 문제의 뿌리를 정확히 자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핍, 빚, 궁핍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것은 단순히 대출이나 조정, 지출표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라내는 것은 어떤 은행 계약도 건드릴 수 없는 것들입니다. 두려움, 수치심, 그리고 삶을 멈추게 만드는 영적인 저주입니다. 말씀은 이성이 닿지 못하는 곳까지 들어갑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깨뜨립니다. 사슬을 끊습니다. 분위기를 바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것은 단순한 예쁜 기도가 아닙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늘에 이미 예비된 것을 이 땅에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시편 삼십칠 편이 등장합니다. 이 시편은 단순히 다윗의 아름다운 찬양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서명으로 쓰여진 영적인 계약입니다. 이 시편을 읽고 확신으로 선포할 때 당신은 단순히 말을 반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과 동의하는 것입니다. 공급과 정의, 풍성함에 대한 약속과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편을 삼 일 동안 읽은 후 삶의 변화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것은 시가 아닙니다. 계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계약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약속하셨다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분명합니다. 지금 깊이 숨을 들이쉬고 눈을 감고 믿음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더 이상 내일을 두려워하며 살지 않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는 영적 전쟁의 선언입니다. 당신은 지금 궁핍의 영과 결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이제 약속을 선포할 시간입니다. 성경을 펴서 시편 삼십칠 편을 찾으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읽어봅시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입으로만 읽지 마세요. 마음으로, 권위로, 담대함으로 읽으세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다시 읽어보세요. 의인이 버림을 당한 것을 본 적이 없다. 결코. 다윗은 그의 인생 전체에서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견이 아닙니다. 인생의 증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예수님 안에서 의롭게 된 자라면 이 약속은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은 버림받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통장 잔고는 마이너스일지 몰라도 당신의 영적 정체성은 이 약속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어 말합니다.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이는 당신의 자녀들, 손주들, 가족들이 굶주리지 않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궁핍 속에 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오늘 믿음으로 결단할 때 당신은 다음 세대까지 닫는 문을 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는 항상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주의 깊게 보세요. 이것은 겨우 생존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풍성하여 다른 이에게 꾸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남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넘침 속에 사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것입니다. 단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는 삶. 그리고 더 나아가 당신의 자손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궁핍의 악순환은 당신에서 끝납니다. 끝없는 경제적 투쟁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새로운 혈통이 시작됩니다. 공급의 혈통, 풍성함의 혈통, 평안의 혈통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다시 선포하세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항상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믿음으로 하늘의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앞으로 삼 일 동안 이 시편을 당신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세요. 왜냐하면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시작된 일이 당신의 삶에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믿지 않던 사람들조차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이제 당신은 시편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당신의 영혼을 울렸습니다. 지금은 그 시편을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울 시간입니다. 단순히 읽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선포해야 합니다. 반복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이 시편은 열쇠입니다. 하지만 모든 열쇠는 문을 열기 위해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바로 당신의 믿음입니다. 삼 일간 연속으로 당신은 하루에 두 번을 구분해 놓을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그리고 잠들기 전 한 번, 두 번 모두 성경을 펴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큰 소리로 읽으세요. 속삭이지 마세요. 마음속으로 읽지 마세요. 하늘에 말을 거는 것처럼 읽으세요. 천사들을 부르는 것처럼 영적 세계에 명령을 내리는 것처럼 읽으세요. 실제로 지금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읽는 동안 기도하세요. 신문을 읽듯이 기계적으로 산만하게 서두르며 읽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마음이 찢긴 사람처럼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말의 감정을 담으세요. 당신의 목소리를 예언의 도구로 사용하세요. 말씀의 한마디 한마디를 빚과 결핍, 두려움의 사슬을 끊는 망치처럼 선포하세요. 그리고 여기 아주 강력한 비밀이 있습니다.
의인이라는 표현 대신 당신의 이름을 넣어보세요. 권위 있게 선포하세요. 나는 마리아가 버림받는 것을 본 적이 없다. 마리아의 자손이 굶주리는 것을 본 적이 없다. 당신의 이름으로, 당신 가족의 이름으로 이 말씀을 읽으세요. 약속을 개인화하세요. 그것을 당신의 삶으로 끌어오세요. 이 작은 디테일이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말씀 속에 자신의 이름을 넣는 순간 영적 세계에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약속은 내 것이다. 나는 이것이 나를 위해 기록된 것임을 믿는다. 나는 구경꾼이 아니다. 나는 상속자다. 그리고 무기력하게 하지 마세요. 이것은 종교 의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당신이 이 시편을 읽을 때마다 보이지 않는 사슬이 끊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영적 세계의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옥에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여기는 이제 끝이다. 가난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 수치심은 떠난다. 부족함은 힘을 잃는다. 풍요가 들어오기 시작한다. 이 삼 일 동안의 당신의 자세가 당신 주위의 환경을 결정할 것입니다. 그러니 경외함을 가지고 하되 담대함으로 행동하세요. 당신은 단순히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선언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이미 풀려진 약속과 일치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준비하세요. 당신의 공간을 준비하세요. 집안에 이 시간을 위한 전용 공간을 만드세요. 방해받지 않고 평안히 선포할 수 있는 장소를 원한다면 촛불을 켜도 좋습니다. 잔잔한 음악을 틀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삼 일은 단순한 낭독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늘과의 재정렬의 시간입니다. 변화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 무언가 다른 감정을 느꼈다면, 소름이 돋았거나 갑작스러운 안도감이 느껴졌거나 잊고 있던 평안함이 밀려왔다면 지금 바로 댓글로 적어보세요. 하나님이 이미 내 삶에 일하기 시작하셨다. 이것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영적인 확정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이미 시작된 일을 봉인하는 행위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선포하세요. 당신의 믿음이 새로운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나 소극적으로 하지 마세요. 이것은 대면의 기도입니다. 전쟁의 기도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약속된 것을 되찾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저는 온전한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저는 혼자 힘으로는 이 빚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닫힌 문을 열 수도 없는 것을 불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주님의 약속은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영적인 권위로 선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제 삶에 있는 모든 빚의 저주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집니다. 모든 결핍의 순환, 모든 궁핍의 영, 저를 억누르던 모든 재정적인 압박은 지금 끊어집니다. 부족함이라는 영적 유산, 세대를 따라 내려온 무거운 짐은 이 순간 뿌리째 잘려나갑니다. 지금 끝났습니다. 저는 종이 아니라 상속자입니다. 금과 은을 소유하신 아버지의 상속자입니다. 한계 없는 나라의 후계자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남은 것만으로 사는 삶을 거부합니다. 저는 구걸하도록 지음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저는 넘치도록 살기 위해 창조된 존재입니다. 약속은 분명합니다. 의인은 결코 버림받지 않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피로 의롭게 된 자입니다. 그러므로 선포합니다. 나는 더 이상 부족함 속에서 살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자손은 복을 받을 것입니다. 지금 저는 이 하늘의 계약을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앞으로의 삼 일 동안 주님의 역사하심이 분명하게 제 삶에 나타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전화, 열리는 문, 해방되는 지불, 탕감되는 채무, 체결되는 계약들, 막혀있던 길들이 풀릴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고 믿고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지금 이 기도 후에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왜냐하면 어쩌면 당신은 이미 어떤 변화의 첫 신호를 느끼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통장에 찍힌 금액이 아닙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평안입니다. 영원히 누리는 안도감입니다. 기적이 풀리기 전에 평안이 먼저 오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기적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이 평안, 어쩌면 수개월 동안 잊고 지냈던 이 고요함은 하나님께서 내가 이미 너의 이야기 안에 들어갔다 라고 사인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불안이 힘을 잃습니다. 그 무거운 답답함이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는 시점은 어떤 입금도 오기 전, 어떤 메시지도 도착하기 전입니다. 왜냐하면 하늘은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먼저 움직이고 그 후에 자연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당신에게 초대하고 싶습니다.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네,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내일 아침 두려움 없이 일어나는 모습을 그 무거운 짐이 없는 가슴으로 은행 앱을 열어봤을 때 빚이 모두 정리된 것을 보는 모습을, 예상치 못한 금액이 입금된 것을, 전화를 받았을 때 해결되었습니다 라는 말을 듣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마트에 가서 필요한 것을 계산 없이 장바구니에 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집에 가득 찬 봉투들을 들고 들어와 아이들을 향해 미소 지으며 말하는 겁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을 거야. 냉장고가 가득 차 있고 요금이 다 지불되어 있고 가슴이 가벼운 그 장면을 그려보세요. 이것은 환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아직 이 땅에 드러나지 않은 것을 영으로 먼저 누릴 수 있는 허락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상상할수록 그 현실은 더 가까워집니다. 기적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당신 안에서, 당신의 생각 속에서, 당신의 고백 속에서, 당신의 예언적 상상력 속에서.
그리고 이제 당신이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았다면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상상한 그것이 현실이 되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단어씩, 한 기적씩, 이것이 당신 인생의 전환점의 시작입니다. 상상한 그것이 현실이 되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단어씩, 한 기적씩, 이것이 당신 인생의 전환점의 시작입니다. 지금 당신은 결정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순간 당신 앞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처럼 계속 사는 것, 동전을 세며 벼랑 끝에서 아슬아슬하게 살며 빚을 안고 가슴 졸이며 살아가는 것, 매일 아침 앞날이 두려운 상태로 눈을 뜨는 것. 둘째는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 악순환은 여기서 끝난다. 당신은 지금까지처럼 계속 자신의 방식대로 시도할 수 있습니다. 혹은 오늘 결핍의 끝과 새로운 단계의 시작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풍성함이 단지 바람이 아니라 활성화된 약속이 되는 단계. 이제 생존이 아니라 삶이 시작되는 단계. 그리고 만약 이것이 당신의 선택이라면, 당신이 이것을 믿음으로 확증하고 싶다면 지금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나는 풍요를 선택합니다. 단호하게 말하세요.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운명을 전환시키는 첫 실제적인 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본 것은 단지 표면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훨씬 더 깊은 지도로 가는 작은 샘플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그분의 약속 속으로 뛰어들기로 결단한 자들에게만 열어주시는 영적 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책 성경에 숨겨진 비밀, 해독, 영원한 원리로 부자가 되는 법에서 발견하게 될 내용입니다. 이 책은 인간의 재정 기술서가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 궁핍 속에서도 번성했던 남녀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호의를 일상에서 활성화했는지를 보여주는 영적 안내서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늘 쪼들리며 살고 어떤 사람들은 넉넉함을 누리는지를 밝혀주는 책입니다. 출신과 배경에 상관없이 믿는 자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원리들입니다. 이 안에서 당신은 정확하게 기도하는 법, 권위 있게 선언하는 법, 하나님의 재정 목적에 맞춰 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영적 열쇠들은 한번 활성화되면 당신의 돈, 일, 하나님의 공급에 대한 태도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이 기업가이든 주부이든 청년이든 노인이든 빚이 많든 이제 막 시작했든 이 원리는 모든 믿는 자를 위한 것입니다. 만약 지금 이 메시지가 당신 마음에 깊이 울렸다면 이 책은 당신을 더 깊은 곳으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자유를 향한 여정의 다음 단계입니다. 이 부르심을 무시하지 마세요. 때로는 지금의 삶과 당신이 바라는 삶을 가르는 유일한 차이는 당신을 변화시키는 지식을 받아들이는 그 결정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을 더욱 분명한 방향으로 계속해 나가도록 특별한 다음 콘텐츠도 준비해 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신의 집을 영구적인 풍요의 공간으로 바꾸는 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축복을 끌어당기고 평안을 호흡하며 풍요를 환영하는 환경을 만드는 법. 단순히 가족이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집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지금 클릭하세요. 저와 함께하세요. 당신의 전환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되고 있습니다.